와. 아니, 이 저녁 공연은 어, 혹시 다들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다들 이렇게 색깔들이 이렇게 일부러 섞어서 이렇게 앉으신 거예요? 아니, 저희가 이제 이 콘서트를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팬덤 분들끼리 이렇게 같이 이렇게 뭉쳐서 앉을 때가 많아요. 근데 오늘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 정말 저희 탑세븐의 색깔들이 한번 보이세요? 뒤로 이렇게 보면 너무 색깔들이 너무 이쁘게 섞여 있으니까 아니 웬일이래. <laughs> 아니 다들 저희가 이제 단체 무대를 하고 들어가서 대기실에서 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너무 이쁜 거 있죠? 네. 나중에 저희가 네? 사진 한번 찍어요? 제가 이제 나 얘기해 놓겠습니다. 네. 근데 이건 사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긴 해요. 너무 이뻐서. 네, 오늘 이렇게 뜨겁게 저희들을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어, 그래도 인사는 제대로 드려야 되겠죠? 네. 용빈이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네. 반갑습니다. 탑미나입니다. 아, 머리 이쁘죠? 네. 아니 저도 용빈이가 그 얘기하고 나서 어, 화장실에서 거울을 보는데 어, 어, 많이 보던 모습인 것 같더라고요. 네. 항상 연습할 때 탄이가 항상 같이 와 있어요. 연습할 때. 근데 그 탄이의 모습이 지금 여기 앞에도 보이네요. 네. 탄이의 모습과 약간 비슷한 제가 머리를 헤어스타일을 했더라고요. 네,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이쁘게 봐주시니까 어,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저희 보고 싶었나요? 네. 그리웠나요? 네. 저희도 오늘 광주에서 콘서트하는 걸 너무 그리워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또 즐길 생각에 어, 벌써 그냥 기분이 좋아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나중에 노래할 때 더, 더욱더 열심히 그리고 멋지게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저희와 함께 편하게 즐겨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좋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네? 우리 형님 브라보입니다. <laughs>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들께 제가 좋은 기운 선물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탑세븐 형님들 중에 제일 기운이 좋은 형님이 있습니다.
저기 위에 백두산에서부터 네, 한라산까지의 기운을 듬뿍 담고 있는 우리 다미 형님이, 천록담 형님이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크게 우리 다미 형 이름 한번 크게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세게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아까 용빈이 했던 것처럼 천록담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네. 자, 천록담! 형 나와주세요!